안녕하세요, 수아빠입니다. 아, 오늘도 감성돔 아직까지 그렇게 똥감시는 아닙니다. 지금 전부 알을 조금씩 가지기는 했는데 살이 너무 좋아요. 아주 육질도 단단하고 받아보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 네, 육질 너무 좋습니다. 감성돔 하고 감성돔만 드시기 좀, 어, 좀 어려우시니까 이게 제가 같이 하는 이렇게 숭어하고 보리숭어, 보리숭어하고 세트로 보리숭어 일 킬로그램, 감성돔 일 킬로그램 해서 세트로 공동구매를 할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으! 잡아요. 민물을 이렇게 민물을 이렇게 섞고 있는데, 어, 숭어나 가, 요 가숭어, 밀치라고 하죠. 밀치는 이렇게 민물을 바닷물하고 이렇게 섞어 주시면, 어, 훨씬 더 이렇게 고기가, 어, 비늘이 안, 안, 안 까지고 살도 좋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민물을 섞어 주시면 좋아요. 요거 유통, 유통하는 분들이나, 어, 장, 여기 장사하시는 분들, 소매점 장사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숭어에는 민물을 섞어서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숭어를, 깨끗한 숭어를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루만 지나도 이게 비늘이 요즘 까지는 시기잖아요. 근데 이렇게 민물을 섞어주면 안 까집니다. 아, 좋죠. 숭어도 좋습니다. 이렇게 기수, 기수, 기수 해역 쪽에 이렇게 기수, 민물이랑 바닷물이 이렇게 섞이는 쪽에 이렇게 사는 고기들은 이렇게 섞어주면 좋습니다.